차은우와 더불어 지금 세금 논란이 있는
응. 어, 나 이런 거 무서워. <laughs> 네.
김선호,
아, 나 김선호 진짜 좋아했는데. 아, 진짜.
이분이 지금 팔십육 년
팔십육 년
오월 팔일이거든요.
경인생이네. 오월 팔일.
오월 팔일인데
오, 마흔하나요?
저는 솔직히 영, 영화 보고서 어, 되게 연기 잘한다 이랬는데, 아무튼 지금 논란이 상당히 크고 커져, 크고 있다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커졌어요. 갖고 뭐 해명도 하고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.
음.
이분이 올라가면 내려가고 올라가면 지금 내려가고 이러거든요, 지금.
음. 나는, 나 진짜, 아, 나 몰랐다. 그냥 저기 할래. 이분이, 이분한테 얘기하는 거는 저 그거야. 넌 덕이 부족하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쨌든 본인은 넌 덕이 부족하대. 우리가 그러니까는, 그러니까는 이 다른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연예인들 사주나 우리처럼 이렇게 제자님 사, 무당 사주나 또 이렇게 또 저쪽에서 일하시는 그 언니 오빠들 사주나 사실 다 비슷해요. 그만큼 뭐냐면은 조상님의 보호도 세시고 신의 보호도 세시고, 근데 거기에서 조상의 보호가 있고 조상의 도움이 있어. 그럼 뭘 해야 돼? 대우를 하, 해드려야 되거든요. 저희 제자, 제자님들도 선생님들도 다 한 번씩 일 년에 한 번씩 뭐 진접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때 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본인네 운맞이도 하시고 뭐 이렇게 신령님 전에 할머니 할아버지 대우를 하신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 우리도 드리는 게 있으니까는 그분들도 저희한테 주시는 거야. 근데 이 김선호 씨 자체도 마찬가지. 이분도 지금 첫 마디가 넌 덕이 부족하지 돼. 응? 이분이 되게 맑아. 엄청 맑은 사람이야. 그 주변에 인기가 많아. 이 사람 보면은 뭔가 나까지 되게 깨끗해지는 느낌도 받고 막 저기 하시거든요. 근데 이 김선호가 참 이 생각하는 게 약간 <laughs> 약간 똘끼가 있나 봐. <laughs> 약간 똘끼 사 차원끼가 좀 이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이분 자체가요. 이분은 나를 알아. 나 자신을. 누가 나한테 관심이 있고 누가 나 이렇게 무딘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있지. 많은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, 음, 내가 너를 유혹한 게 아니자 너희가 나한테 온 거지. 그러면은 받아줘. 근데 그 중에서는 추리는 거지. 근데 아까 내가 약간 이분이 <laughs> 똘끼하고 뭐 그런 게 있댔잖아요. 이분이 근데 약간 좀 독특한 거에 좀 꽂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좀 취향인 거죠. 그냥 이분 취향. 취향 저격하는 딱 이렇게. 근데 여기서 아까 질문이 뭐였죠? <laughs> 근데 뭐, 어쨌든 아, 앞으로 아, 하는데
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. 왜냐면 이분이 올라가면 지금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면 또 내려가고 이러잖아요.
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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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지금 어찌됐든 간에 지금 거의 올라왔다가 또 세금 논란이 또 터졌단 말이에요.
음. 어, 어.
예전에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여자 문제가 터진 걸로 알고 있는데 사생활 논란이었나?
음.
아무튼.
그러니까 이분이 아까 똑같아요. 덕이 부족하대. 그리고 이분이 야 자꾸 나 여기 질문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한데 지금 여기서 질문이 자꾸 여기서 끊겨버려. 지금 딴 얘기를 내가 자꾸 돌, 돌리려고 하는 건 게 아니고 분명히 저한테 질문해 주셨잖아요. 근데 여기서 자꾸 끊어버려, 이 질문 자체를. 그래서 내가 중간 또 잊어버렸거든요. 근데 여기서 지금 뭐, 주, 이분한테 주의, 자꾸 주의를 하는데 너는 그냥 얘기할게요. 너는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 너는 여자 때문이라도 구설이 있고 망신수가 또 있으시대. 그러니까 조심하시래. 본인이 연예계 쪽으로 들어가시고 연예계 길로 가고 내가 진짜 연예계 쪽으로 성공하고 싶으면은 여자부터 조심하시라는 거야. 계속. 자꾸 여자 조심밖에 안 나오거든요. 이분 되게 그 취향이 독특하신가 봐. 이분 자체가 또 독, 근데 그거를 좀, 좀 누르고 조심해라. 그리고 이거 탈세 뭐 이렇게 했잖아요. 아, 나, 나, 이, 나 이 김선호 씨 진짜 좋아했습니다. 정말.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야같대. 자기는 아니야 아니야 하는데 귀가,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귀가 얇다, 얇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얘기는 많은 거를 듣기, 듣기 때문에 귀가 얇은 거야. 김선호 씨도 마찬가지. 이분도 귀가 얇아. 하지만 나는 귀가 안 얇어. 이런 식으로 있는 것 뿐인 거죠. 그러니까 어서 소스 기가 막히게 잘 들어온 거야. 그래서 여기서 했어. 그 의욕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는 약간 조심스럽게 좀 들어간 거지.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. 살짝 크게 뭐 이렇게 뭐 이분이 아직까지 그 정도 돈을 뭐 누구처럼 많이 아직은 덜 벌었으니까는 그 금액일 수 있어도 이분이 이제 사실상 이제 발을 조금 이제 들여놓는 시기에 이 걸린 거죠. 이게 이런 의혹이 터져버린 거지. 그러니까는 근데 이래 죽이지는 않는데 조상이 되게 이쁘게 봐요. 선호 씨를 이쁘게 보는데 너는 조심할 거 그런 것만 잘 조심하면은 그런 거, 그러니까는 그런 게 아니어도 잘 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 길을 좋은 길을 갖다가 너가 너 스스로 자꾸 끊어버린다는 거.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야. 자기 혼 자기가 주도적도 있지만은 주변에 자기만 쏙 빠진 상태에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거를 그러니까 지켜보는 거지. 그냥 어, 어, 해. 어, 근데 나는 몰라. 뭐 이런 식으로 피하는 거지, 그냥.
음, 그렇대요. 자꾸 그래.
일단 예전에도 뭐 그 뭐야 여자 문제가 있었잖아요. 사생활 뭐 논란 뭐 이게 있었는데
네. 음, 나 그때 되게 불쌍하다 봤는데, 진짜.
그때도 뭐 억울하게 누명 쓴 거라고 뭐 결론이 났잖아요.
네.
근데 요번 요번 논란도 조금 억울한 부분이 있다.
그러니까 이거, 음. 그렇죠. 비슷한 거지, 약간. 그것도 어, 맥락 비슷한 거.
아, 할 그러니까 딱
어. 단지 화제만 다를 뿐인 거지. 어, 화제만 다른 것 뿐이지.
음.
어, 자기는 억울했고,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럴 수 있어. 뭐 억울할 수 있고 하지만 억울한 것도 그 사건 과정이 있으니까 내가 억울함이 있는 거고 뭐가 있는 거지. 그 과정이 없으면 뭐 억울할 일이 뭐가 있어. 그런 자체도 없는 거죠. 이분이 억울? 억울할 이유가 있겠지. 근데 그게 완전히 억울은 아니다. 본인이 알고 있고 너 본인 자신은 알 거래. 그러니까는 계속 얘기해. 이, 이거 손바닥으로 하늘을 못 가린다 하잖아요. 다른 사람이 다 몰라도 너는 알 것이고 너는 그러면 안 된대. 넌 자꾸, 자꾸, 응, 그래. 자꾸 그, 김선호 씨 그러는데 이분도 그러니까는 너는 지금 이미지처럼 되게 맑은 사람이란 말이야. 이분 자체가 맑으면은 마음도 그렇게 깨끗하게 가시면 이분은 분명히 다시금 재기해도 한 번 엎어지고 지금 두 번째 이런 시련이잖아요. 세 번째도 분명히 성공하실 겁니다. 음, 좀 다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. 음.